안녕하세요. 오늘은 타이완 중국 문제, 그리고 한국, 미국 핵공유 문제 이런 것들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보고자 합니다. 우선 이런 생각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타이완 문제가 남일 아니냐, 왜 지금 우리나라 대통령이 굳이 중국한테 무력으로 뭐 영토를 넓히려고 하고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서 중국을 자극하냐, 지금 중국이랑 뭐 우리나라랑 안 그래도 사이 별로 안 좋은데 굳이 그럴 필요 있냐 라고 하시는데, 그리고 왜 우리나라 지금 정부가 일본이랑 미국이랑 빨리 동맹을 하려고 적극적으로 임하냐 이런 말도 하시는데, 제가 이전 영상에서 일본이랑 굴욕 외교까지 하면서 지금 손을 빨리 잡으려는 이유는 말씀드렸죠. 그리고 제가 이전 영상 몇 번 얘기했는데, 저는 우크라이나 전쟁 시작했을 때부터 아, 이거 중국이 대만 먹겠다, 그리고 이게 더 심해지면 3차 대전까지 일어날 수도 있겠다라고 걱정했다고 했죠. 그게 점점 더 지금 걱정되고 있다고 하고, 그만큼 지금 세계 정치가 굉장히 혼란스럽습니다. 혼란스러운 시기인데 신냉전이라고 하죠. 이전 영상에서 제 생각을 말했으니까 넘어가고, 당장 지금 타이완 문제에 대해서만 얘기해보고자 해요. 타이완을 지금 먹어버리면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제가 지금 사진을 통해서 그림을 그려놨는데, 저희 나라는 섬나라입니다. 사실상 북한이 위를 막고 있기 때문에 대륙으로 이어지지가 않아요. 거의 모든 물류를 배를 통해서 수출입을 합니다. 우리가 뭘 수출할 때도 배를 통해서 나가고 수입할 때도 배를 통해서 나가요. 그나마 미국으로 가는 동쪽으로는, 태평양 쪽으로는 괜찮아요. 뭐 일본이 그거 가지고 뭐 뭐라 하진 않죠. 그런데 이게 지금 서쪽으로, 유럽 쪽으로나 저기 동남아 쪽으로나 아니면 중동, 뭐 어찌됐건 서쪽에 있는 무역로들은 지금 전부 그 중국과 대만 사이 저런 식으로 지금 무역선들이 지금 저쪽으로 다 다니고 있어요. 그러니까 최단거리로 가는 거죠. 최단거리로. 최단거리를 통해서 저렇게 서쪽으로 뻗어나가고 있는데, 중국이 저기 대만을 딱 먹어버리는 순간 중국의 바다의 영토가 넓어져 버리면 저 중요한 길목을 우리가 마음대로 지금 다니고 있는데 못 다니게 돼요. 아, 물론 중국이 다니라고 하면 다닐 수 있겠죠. 하지만 저게 외교적으로 협박카드로 쓰일 수도 있어요. 나중 되면 대만이 하나의 중국이 돼버리고 중국이 저기를 영유권으로 차지해버리고 저기 길목을 마음대로 쓰지 못하게 해버릴 수도 있다는 거예요. 언제든지. 중국이란 나라는 그렇죠. 공산주의 국가이기 때문에 마음대로 됩니다. 그런 게 편하게 말 한마디면 되는 거예요. 만약에 우리나라가 조금이라도 중국에게 밉보일 짓을 했다, 그러면은 바로 갑질 들어가는 거예요. 너희 대만 해협으로 다니지 마, 이렇게 말 한마디 해버리면 끝인 거예요. 그렇다고 우리가 중국한테 무력으로 이길 수 있는 상대도 아니죠. 야, 너가 뭔데 이쪽으로 다니지 말래, 우리 다닐 건데 하면서 우리나라 해군들 싹 끌고 나가서 저기 점령해버릴 수도 없는 거잖아요. 지금 그거를 미국이 지금 지키고 있는데 대만을, 저기를 중국이 먹어버리면은 그런 일이 충분히 발생한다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은 저기 제가 대만 해협 근처에 최단 루트에 X자를 표시해뒀는데 저기를 못 다니게 되면은 오른쪽에 두 줄 보시면 뺑뺑 둘러가죠. 저런 식으로 엄청 둘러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물류비가 또 엄청나게 올라가겠죠.
제가 이전 영상에서 경제 영상 한 개 만들었을 때 물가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이 물류비가 올라가면은 물가도 또 오르겠죠. 우리가 수출할 때 파는 물가도 오를 거고, 그러면은 경쟁력이 떨어지겠죠. 물건값이 비싸지니까. 성능은 같은데 물건값만 비싸진 거잖아요. 그러면 가격 경쟁력이 떨어집니다. 그럼 수출할 때도 비싸게 수출되니까 수출에도 타격을 입고, 수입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나라 농산물 같은 것도 대부분 요즘 수입하죠. 우리나라는 농사 지을 땅이 안 돼요, 애초에. 그렇기 때문에 벼농사나 뭐 겨우 자급률이 90% 넘고 쌀만 넘치는데 대부분은 다 수입해서 지금 먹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저기 동남아에서든 뭐 인도에서든 수많은 농산물들부터 시작해서 뭐 와인 좋아하시면 와인도 마찬가지고 뭐 하여튼 이런저런 지금 저희가 당장 서민들이 먹고 사는 그런 물가들도 다 오를 거예요. 저기가 막혀서 저렇게 뺑뺑 돌아다니면 물류비가 오르니까 당연히 상품값도 오르는 거죠. 당연한 거죠. 그러니까 이게 지금 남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남일이. 지금 이런 문제도 괜히 그냥 할 짓 없어서 중국 자극하겠습니까? 할 짓이 없어 보여요. 반대되는 입장에서 그렇게 말할 수도 있겠죠. 아, 그러면 중국을 자극 안 하고 그냥 중국이랑 친하게 지내면 안 돼? 친중을 하면 안 돼? 중국이란 나라는 공산주의잖아요. 친하게 지낼 수 있을까요? <laughs> 하나의 중국, 하나의 중국 하면서 필리핀이랑도 영해 싸움을 하고 근처 온갖 국가들이랑 다 자기 땅이라고 영토 주장을 하는데 우리나라는 안 그럴 것 같아요. 전쟁을 일으키면 언제든지 전쟁 일으킬 수 있고 중국 바로 옆이잖아요. 바로 옆. 그것도 베이징 바로 옆이에요. 그러면 베이징에 사는 그 대단하신 인물이 어떻게 느끼겠어요? 야, 한국에 핵을 배치한다고? 야, 그러면 언제든지 내가 죽을 수도 있겠는 걸 좀 위험한 것 같은데 한국을 빨리 먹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 안 할 것 같아요. 공산당 독재, 독재 싫어하신다면서요. 독재. 저는 이전 영상에서 쭉 말씀드리지만 저는 중도입니다. 우선 정치적인 견해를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그냥 현실적인 제 생각을 얘기해보는 거예요. 독재 싫어하시잖아요. 진보주의자들은 독재 싫어하시잖아요. 독재를 싫어한다면서 왜 독재 국가를 지금 지지한다고 하는 거죠? 친중을 왜 한다는 거죠? 독재 국가에 살고 싶나요? <laughs> 전 이해가 안 되거든요, 정말로. 하나의 중국이 되고 싶나요? 전 정말로 이해가 안 됩니다. 그런 분들 보면. 어찌됐건 지금 무작정 그 자기가 진보라고 보수를 까는 것도 문제가 있습니다. 이 현실을 보세요, 현실을. 당장에 이래가지고 물가 오르면 어떡할 거예요? 만약 전쟁 났다 쳐요, 그냥 당장에. 저는 지금 전쟁 날까봐 지금 되게 무서운데 확률이 되게 올라갔다 생각하는데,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로. 만약에 지금 전쟁 났다 쳐요. 그러면 당장에 저 해상로 다 막히겠죠. 그러면 당장 전쟁 난 그날부터 뺑뺑 돌아올 거예요, 배들이. 저런 식으로. 그러면 그때부터 이미 물가가 또 오르는 거예요. 지금도 물가 올라서 먹고 살기 힘들어 죽겠죠. 또 물가 오른다 생각해보세요. 그거 안 하려고 지금 중국한테 전쟁 일으키지 말라고 지금 이래저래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대만 먹지 말라고. 너희 멋대로 그렇게 전쟁 일으키지 말라고. 괜히 평화롭게 사는데 그렇게 문제 일으키지 말라고 지금 말 한마디 하는 거잖아요. 그게 지금 다 생각이 있어서 하는 말이에요. 우리나라 당장 피해를 입으니까. 그러니까 아, 참 답답한데 무조건 정치적으로만 생각하지 마세요. 그 사실로서 생각을 해야지. 지금 잘하는 게 있고 못하는 게 있고 이거를 정치적으로 생각할 게 아니라 여러 가지 생각을 해보고 현실적으로 지금 잘하고 있냐 못하고 있냐 이것만 따져야지. 내가 보수니까 진보를 무조건 까는 것도 문제고, 내가 진보니까 보수를 무조건 까는 것도 그게 지금 정치병이라는 거예요. 정치병.
참 답답합니다. 이런 거 보면. 오늘도 조금 격하게 영상을 찍게 됐는데 뉴스 댓글을 좀 보기 싫은데 참 이런 거 좀 막아줬으면 좋을 것 같기도 하고, 특히 생방송 같은 거요. 보고 있으면 열받거든요. <laughs> 그러다가 뉴스를 안 볼 수도 없잖아요. <laughs> 세상 돌아가는 걸 알아야 되니까. 예전에는 블룸버그 같은 걸 많이 봤는데 블룸버그도 계속 보다 보니까 좀 볼 것도 없고 해서 그냥 유튜브로 뭐 뉴스나 간혹 보는데, 혹시나 기분 나쁘셨다면 죄송한데 무조건 깔 게 아니라 왜 우리나라 대통령이 중국한테 뭐라 하냐, 대만 문제를 가지고, 거기에 대해서 이해를 못 하시는 분들이 많이 보이시는 것 같아서 영상을 한번 찍어봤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많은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